나 유패라고 함. 살짝 위로 올리기신 거.
리플라이.
예, 오늘 찍을 영상은 클리포트 대 무사신입니다. 근데 이게 실력 차이가 많이 나될 거라 생각하지만, 네, 참고로 염장은 무사신만 몇 년만 돌렸어요, 이 새끼.
예.
<laughs> 너무 잘 돌려, 얘.
아니에요. 별로 안 돌려서.
솔직히 장인이야, 이제쯤 이제 장인이야, 얘는 이제.
근데 상성이 안 좋아. 잠만, 주사위로 하자.
싫어, 가위바위보 할 거야.
아까 한 게 있어가지고.
응. 오케이. 가위바위보. 와타시노 세이코!
어?
성공하기 좋단 말인가.
망했다.
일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전 클포만 몇 년, 지금 계속 연구 중이어가지고, 클포는 그만 잘 돌릴 거야. 클포는 잘 돌릴 거야. 하고, 난 툴을 활동시킬게. 툴 효과로 내가 가져올 몬스터는, 내가 가져올 카드는 클리포트 이름 붙은 리클리포트.
음.
는 지랄. <laughs> 는 지랄.
어,
내가 리클리포트를 왜 가져와?
툴 가져오나.
아니, 나 한번 가져와 봐야겠다. 재밌어, 이거.
뭔데 효과가?
효과가 이제, 뭐더라, 4 이하의 몬스터가 일반 소환은 반전성했을 때 그 효과를 무효화시켜.
어, 개좋은데 너?
그러면 이제 게놈 효과 무효되지. 아니, 근데 했을 때여가지고 게놈 효과 무효가 안 돼.
예. 아니, 했을 때구나.
그리고 이제 카단이 흡하고, 계속.
턴 종료시까지? 계속이야?
이게 이제 클리포트가 없어지는 하나.
아, 클리포트 있어야 돼.
그러면 이제, 나에게, 이보시오, 친구 양반.
특수한도 그렇네.
엔드패시 펜듈럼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툴을 가져올게. 너의 턴이야, 친구.
야마토가 없어.
<laughs>
들어. 에이. 쓰레기. 쓰레기.
어우, 망했네.
망했어. 근데,
아니, 소환했을 때 발동시킬게.
으흥.
너로 나는 툴 효과로 800을 지불하고, 아다.
체인.
죄송. 아까 800 안 지불함.
응, 그렇구나. 쌤.
아, 가져오는 거, 몇 다 카드냥 들어갔구나. 망했네. 망했네. 그럼 이번에 one turn 해버려야겠다.
여기, 씨발, 어쩌지?
<laughs> 디스크.
잠깐, 네 효과가 마음이구나.
그 다음에 나는 게놈 효과, 그러니까 게놈을 이제 묘지로 보내고, 세클리포트 효과 때문에 디스크를 소환. 체인!
나는
3중 체인.
이거 쓸까, 이거 쓸까. 뭐 하나 쓰면 다른 거 파괴되네.
일단은 세클리포트로 가져오고 디스크 효과를 두 장을 특산시키고 게놈으로 이제 막판에 체인 3까지 걸어서 게놈으로 이 카드를 지정.
아니, 잠깐만, 나 못 쓰지.
어차피 이게 내가 먼저야. 체인.
아니, 네가 먼저 했는데, 이거 쓸래.
헐.
외지러가, 아, 에스타일 보는구나.
아, 잠깐만. 그러면 이제 내가 저걸 지정시켜니까 파괴시켜버렸고, 내가 먼저야.
이거 파괴? 아, 아마 네가 먼저구나.
그러면 이제 디스크 효과 못 발동하고 세클리포트 효과로 어셈블러를 가져와.
들어.
아, 이렇게 해버리네.
아, 제대로 산.
어셈블러 펜들럼 소환.
씨발. 에이.
게놈과 디스크를 특수 소환.
에이.
근데
아니, 19야, 지정이.
5 이상 몬스터가,
어.
레벨 5 이상일 경우에는 그게 소환했을 때가 이제 레벨 4 되는데 5 이상 일단 소환 효과 무효해서 공격이 그대로야.
효과 무효돼? 씨발.
세클리포트에다 게놈을 장착시킬게. 아, 어셈블러 드로우를 못해.
아, 잠깐만.
어?
그러면 공격력 올라감?
아.
아, 미안.
저런. 잠시만.
효과 안 받는다 뭐 그런 거 없냐? 크리포트 있잖아.
다행이다.
아, 이게 문제래.
Turn end 할게.
좆됐네.
어셈블러는 아까 디스크 소환이 무효돼가지고 드로우를 못하겠구나.
어.
왜?
들어. 에이. 어택, 어택.
둘 다 때리면 3300이네? 개 아프네. 이번 턴에 진짜 one turn이야.
애쉬 해야겠다.
효과가 무효 안 되는구나.
잠깐만. 얘 무효되지, 얘는.
아니, 엑시즈 소환 몬스터.
뒤집어졌네. 얘, 그니까, 이 말이야. 산호!
헐.
활동.
하나 서치하나?
서치 또는 묻는 거. 나 일반 선 해가지고 야마토 서치해봤다니까. 아,
아, 큰일 났구만.
무라쿠모 제외. 외줄 묶고, 못 파괴해야 되지? 투파괴.
둘, 오케이.
간자 세트하고 이제.
너로 사이클론 발동 파괴.
뛰어!
투를 펜듈럼 지정. 800을 또 지불하고,
잘못했네.
내가 가져올 몬스터는
씨발, 공격력이 사기야.
액세스. 레벨 4가 되니까 효과 무효돼가지고 공격력 2800이 돼.
아,
액세스를 일반 소환. 액세스 효과 무효돼서 공격력 2800대. 거기다 세클리프트 장착해서 공격력이 3100.
응.
펜듈럼 시켜서 툴을 특수 소환.
여기다.
여기다.
아니다, 나 지성.
일반 사는 거잖아.
실수.
응?
실수했어. 둘 다 특수소환.
응. 릴리즈?
아, 잠시만. <laughs> 레알 미안. <laughs> 레알 미안.
뭐야, 뭐야.
아니, 잘못 꺼졌어.
뭐야, 즉서다. 즉서 아닌가?
존나 쏘리. 아니, 아카이브를 가져왔는데 멍청하게 안 가져왔어.
아, 거북이 묻었어야 되네.
나 라이프 800 지불했다.
이응.
그리고 이제 두 장 릴리즈. 아, 씨, 미치겠네. 왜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냐.
잠깐만, 잠깐만. 아, 패로 가는구나. 젠장!
이게 2를 벽을 쓰는 게 더 나아가지고 한 장만 제물로 바쳐야겠다.
응.
오토아이즈, 아, 잠시만.
저렇게.
세클리포트는 두 장 제물로 바치셔야 하잖아. 세클리포트 2의 몬스터 제물 소환시키려면.
아, 그렇구나.
아, 하긴 뭐, 제물 가져올 건 좋으니까. 아카이브는 이걸 올려.
저거 상관없잖아. 이런.
이거 세클리포트 효과로 하나를 서치해.
이런.
내가 가져올 카드는 뭘 가져오지?
저 하고 공격인가? End phase 2장 들어가는구나. 씨발.
빨빨빨.
아.
디스크? 아니야, 디스크 아니야. 미치겠다. <laughs>
왜 일반 소환했어요? 이거 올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네.
킬러.
이응, 이응, 이응.
어쩔 수 없다, 킬러. 오토아이즈 펜드럼 드래곤 attack.
이응 맞음.
End phase. 두 장 들어.
드로우. 님. 시즈.
아, 잠깐만. 아, 라이프 너무 깼다.
파이브.
발작돼야 하는데.
야, 이거랑 어니스트랑 같이 쓰면 개쩐다.
왜?
봐봐. 어택을 해.
응.
아, 이거 묘지 없고. 아, 일단 이거 먼저 써게.
못 파게?
아, 이 새끼.
풀? 아이고.
아이고, 일단 공격을 해.
응.
그 다음에 얘가 먼저인가? 얘가 먼저인가? 아무튼 얘를 써. 그러면 얘 공격 오르고 얘, 이 스치마크 오르다 4900이잖아.
응.
또 이거 쓰면 또 올라. 몇이지? 그러니까 5000이 올라.
에? 5천이 오른다고?
근데 얘랑 하바킬이랑은 안 돼.
아. 근데 내 때문에 뭐더라, 충기 때문에 라이프 절반 데미지 받잖아.
5000이니까 그런가? 안 써야 되네.
응.
잠깐만, 죽으면 이용 7000 있으니까 7400이냐?
7400이니까 몇 점이지? 5000. 아, 죽네.
7400 데미지 왜? 7400이고 2500이니까 그러니까 데미지가 총 몇 올랐나고?
6900 데미지야.
6900이야?
응.
왜?
아닌가? 아닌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총 5000이 오르지?
5000, 5000, 5900.
그러니까 9500인데 2500 그러니까 6900이고 죽네?
죽네.
헐 미친. 인정할 수 없어.
합순 때문에 이겼다!
다시 한다!
합순 때문에 이겼다!
말도 안 돼 이건. 이건 말도 안 돼.
야, 나 처음에 패스직 쓰레기였거든, 그치?
어니스트.
진심 쓰레기였거든?
어니스트.
아,
합성을 어니스트가 나왔어. 희망이 생겼어.
아,
어니스트까지 해서, 야, 대단하네.
안 돼. 이건 안 돼.
라이프 그만 가.
가야 돼 이 덱은. 안 돼. 아니, 내가 성공.
어?
존나 진지하게 할 거야.
어? 뭐.
존나 진지해져야겠어.
아, 홀로그램이다.
End phase.
비싼데, 저.
안 돼. 진지해져야 돼 이건. 집중 모드 활동한다.
드로우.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아, 야마토, 야마토. 여기도 없네. 여기 있다. 산.
어.
그 다음에, 고민이 너무 높네. 어택.
어.
야.
파괴 안 돼.
이런.
데미지만 받아. 3600이니까 2100에서 빼면 1500.
전투로 파괴하는 게 좋네.
End phase 효과 활동. 얘가 만파인가? 근데,
브로.
아씨, 이거 쓰면 쓰는데.
비스트.
어떤 거 파괴?
개놈 기술 비스트. 하면 이 카드를 먼저 파괴.
이거 써야 되나? 아. 야.
니 아까 라이프 그럼 2000원 지불 안 했었네?
응?
니 2000 지불 안 했었네?
했어도 6000이야.
그러니까, 상관없었긴 한데. 이번에 파괴 지정했을 때 파괴시키고 세클리포트 효과를 카드 한 장 가져온다. 세클리포트 카드 한 장 가져왔을 때
아, 라이프가, 씨.
클리포트를 써야
다들 웃음기가 없어.
아, 신신판, 뺄래.
리플 클리포 트위스트 발동시킨다. 툴과 오토아이즈 펜듈럼을 지정시키고
응. 4구네. 상관없지 뭐. 5, 4인가?
펜듈럼 선.
응? 쟤 나오나? 킬러 나오나? 일반소 한 번 더 할 수 있지. 안 했나? 일반소 안 해? 안 했구나.
지금 한 번 안 했어.
그럼 두 번 남은 건가? 헐.
다시 한번 디스크.
어차피 서플 필요도 없네.
개놈 한 장만 지워.
응.
아카이브를 써. 개놈 효과를 파괴.
어씨, 어떡하지? 그냥 발동. 얘가 몬스터 패로 오는 건가? 이거. 아니다, 이거. 좀만 둬봐. 이거 올릴게. 이제 일반소 한 번 남은 건가?
아니야, 다 손했어.
아, 다 했구나.
밴드. 수리가 준다.
들어. 방금 툴 가져왔지.
어.
서거사. 그 다음에, 엑시 해야 되는데. 효과 활동. 그니까, 서치해야 되나.
아, 너무 조용해졌다.
그니까, 뭘 하냐면,
아, 이래서 집중모드 쓰기 싫다니까.
내 지금 2800이지?
1000.
1800이구나.
응.
일루전 없이 했구나. 그냥 시간이 이렇게 하고.
진짜 대모드네, 거의.
아니, 뭔가 안 맞아.
이번만큼 꼭 이기겠어.
어, 어, 어. 밖에 있어, 짜고,
응.
짜고. 그냥 어때?
2500이니까 700 데미지.
아, 근데 너무 많이 나오는데, 근데,
도로.
그거 얘기야.
펜듈럼 소환. 아니, 펜듈럼 소환 못하네.
일단 지정화부터.
진짜 많네, 펜들려.
아,
샘플. 펜듈럼 시.
응. 아,
펜듈럼 소환 돼.
아, 어,
디스크. 효과 발동. 아카이브로 올린다.
파괴?
기념으로 파괴한다.
치카로 보여.
디스크 효과로 한 번 더 소환.
어, 이거 졌는데.
아카이브 세트. 소환. 아카이브로 다시 올린다.
아카이브? 졌어. 아, 저크
전개가 대단하네.
그만하자, 야. 1대1로 그냥 끝내자.
아니야, 해.
아이, 머리 아파, 진짜.
내가 성공이란 말이야, 다음은.
아, 죽겠네.
끝을 봐야지.
죽을 것 같단 말이야, 이거 집중 모드 하면.
순시파 쓴 게 잘못했다.
아니야, 어차피 8천 다 깎을 수 있어.
아니, 그때 무라쿠모를 묶고 툴 파괴했으면은,
투에 다시 발동할 수 있었어.
그때 발동했을 때, 발동하면 아카이브를 두 개를.
몰라, 그럼 내가 한 마리 덜 소환했겠지.
내가 성공. 어? 응. 제발.
날 안 보여주네.
어씨. 어?
둘 다 묶거나 가져와야 하는 카드야.
뭐지? 쓰레기인데?
이거 헤치카랑, 무라쿠모랑 하바키리야, 사이클론이야.
쓰레기야, 이거. 다 쓰레기야. 아, 나 진짜.
뭐해. 긴장해서 드러났어. 뭉치는 하바키리 가져와.
소환도 못하고 있다네. 사이클론이다!
헐.
아,
잉, 잉.
뭐해.
자, 소환. 엔드.
오레오턴! 됐어. 집중모드 풀어버리겠어, 그냥.
응?
해피기탈!
아,
막 한다.
발동! 발동! 박야.
잠깐만, 합성 발동시켰어. 안 돼, 이거 아니야.
왜?
요크나이. 센센 요크나이. 둘을 지정. 어떠 이제 펜드럼 지정.
응.
하지만 할 게 없어. 뭐지?
할 게 없게 생김.
합성 때문인가?
800 치죠?
나는
지불.
할 것 같아? 해야 돼.
헤헤.
결국 하네.
들어. 어차피 end phase에 함수 들어가니까. 잠깐만. 어? 안 섞였는데? 이게 뭐지?
헐. 게놈이래. 아카이브를 가져온다. 내가 가져오던 아카이브. 제일 빨리 좀 나와라. 그냥 절반 갈라서 가져오던 거야, 지금.
안 섞어. 이걸 쓸 거잖아.
어떻게 알았지?
아, 안 쓸 거야? 안 쓸 거면 말고.
쓸 건데.
쓸 거야.
펜듈럼 소환!
잉, 잉.
나와라! 지랄, 그냥 일반 소환.
맞아.
<laughs> 지랄, 그냥 일반 소환. 뭐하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집중 모드 푸니까.
펜듈럼 소환! 얘까지 특수 소환.
응.
왜냐면 액세스 효과를 잘 안 쓰거든. End phase!
이거 뭐지?
둘을 파괴시켜버리고.
안 쓰는구나.
내가 가져올 카드는 둘이다!
얘 예반산에서 1800 얘는,
특수전에서 1800.
아, 레벨은,
얘 가격 4, 4.
아하.
엔드!
로,
후후후후.
음,
누행.
자!
와. 페너티지르.
씨발.
페너티지르. 네네네.
어때?
어택? 얘를 어떻게 한다고? 싫어! 영혼의 턴오버!
두 장 들어.
아,
<laughs> 두 장까지 들어준다.
이런 방법도 있구나.
아카이브 효과 발동! 올린다!
피종.
일사니까. 신기하네.
<laughs> 너 일반 선언 했지. <laughs> 어떠냐? 이것이 영혼의 턴오버의 효과다.
그래서 비쌌구나.
이응, 이응. 나도 이제 알았어. <laughs> 솔직히 콤보 이제 알았어.
엔드!
말로타! 갑자기 좋아졌어.
공격할게.
어?
졌어.
어따 이제 펜들럼을 펜들럼 지정! 800 라이프 지불한다! <laughs> 또 까주지. 까짓거 라이프 따위 까주지.
아, 나 드로우 안 했다, 맞는 표시.
아, 합승.
아, 맞다, 들어해.
야, 잠깐만. 달라진 거 없어.
아, 다행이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내가 가질 카드는 세클리포트!
음,
펜들럼 소칸!
헐.
와가 몬스터 다치리어! 아카이브 특수선 몬스터 다치리어메 세클리포트를 장착! 3장을 릴리즈! 아니, 2장을 릴리즈하고 나와라!
헐.
킬러!
헐. 그 다음에, 헐.
아카이브 효과 발동 패로 올린다! 세클리포트 효과를 발동! 내가 가져올 카드는
일반사 했냐? 안 했구나. 씨발. 씨발. 씨발.
뭘 가져올까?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나는 디스크를 패로 가져온다. <laughs> 지라림, 세클리포트, 리클리포트.
공격? 공격?
아니다, 지라림. 아니다, 지라림.
아니야.
다지라림. <laughs> 클리포트, 아포 클리포트 킬러 효과 발동.
응.
상대는 패에서 무조건 몬스터 하나를 묘지로 보내야 한다.
음.
메인이야? Main phase 발동한 거지? Thank you.
<laughs> 좋은 건데.
잠시만. <laughs> 잠시만. 저게 아닌데. 킬러 어택!
잉.
3000. 엔드 패시. 오따이제 펜들럼 묘지로 간다. 그러면서 내가 가져올 카드는 바로 어셈블러. 어셈블러. 5만 14만 턴이다.
드로우.
괜히 킬러 발동시켰어.
에, 그니까 개발이야. 쇼카!
얘 효과 뭔데 근데? 필드는 몬스터를 파괴하는 거야? 아.
앞면 표시.
소환시켰을 때 개키류상!
헐.
아, 효과를 받지 않는다.
체인!
걸 수 있어? 못 거는 줄 알고 쓴 건데.
체인 되나? 모르겠다.
자유체인이었어 저거?
모르겠다.
안 되지 않나? 아, 돼?
몰라, 몰라.
되면 좆되는데. 되면 좆되는데.
샘.
우후!
안 될 거야, 아마. 아마 안 될 거야. 엔드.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나쁜 놈아.
예, 예. 씨발.
펜듈럼 소가!
끝인가?
야리게리!
응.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 공카로 뒤져.
진짜?
응.
그러네.
씨발.
하지만 정리할 거야!
응.
혹시 반전으로 나라.
<laughs> 어셈블러.
<laughs> 펜들럼 지정, 아, 810으로 할 거야. 내가 약을 빨아주겠어.
상방의
디스크를 소환시켜주지. 까짓거.
씨발.
디스크 소환.
훔쳤어.
예.
아,
<laughs> 예. 어떠냐, 이것이 클리포트다.
집중 모드 보니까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기분 탓이야.
첫 번째하고 세 번째가 좀 이상한데.
뭐가?
집중 모드를 안 한 상태에서 했잖아.
그러게.
어.
음,
아, 아까 패가 잘 나왔는데 내가 좀 이상하게 했어, 첫 번째. 근데 두 번째는 패가 좀 약간 얼떨떨했는데 내가 잘 돌린 거고.
음.
<laughs>
나 좀 이상하게 했어. 못 깨워놓고.
예, 뭐 이렇게 해서 아까 이긴, 아싸 이긴.
아, 나 해피의 깃털.
아, 맞다, 해피의 깃털.
해피의 깃털.
<laughs> 해피 깃털 얼굴 그냥 집중모드 풀어버렸지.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영상 마치겠습니다. 26분 찍었는데 죄송합니다. 그럼 끝.
끝.